삼국지엔 침묵의 영웅이 있었다. 군신도 끝내 못 뚫어낸 전투 뒤에서 모든 걸 지탱한 철혈의 장군. 영상 시청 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서막 마이너스 칠흑 속에 핀 불씨. 조인. 자는 자요. 후한말 세상이 크게 요동치기 이전부터 기연처럼 태어난 젊은 사내였다. 그의 가문은 위나라를 세운 조조와 피 한 방울로 이어진 종친이었다. 보통은 호족의 일원이라 하면 귀족적인 안위를 상상하기 쉽지만 그가 걸어온 길은 사치와는 거리가 멀었다. 가문은 부유했으나 세상은 이미 어지러웠고 능력 없인 하루도 버티기 어려운 시절이었다. 어려서부터 조인은 칼 쓰는 법, 말 타는 법, 병졸들을 다스리는 법을 몸에 익혔다. 그의 재능은 또래들보다 우월했으나 그 누구도 그가 훗날 철벽이라는 별호를 얻을 것이라고 예감하지 못했다. 다만 그의 눈앞에는 그 아비처럼 칼을 잡고 땅을 누비는 삶이 펼쳐질 것이라는 사실만이 존재했다. 조조가 일찍이 지역을 제패하고 세력을 넓히며 관도, 대전 등 굵직한 전투에서 승리의 깃발을 드는 모습을 지켜본 조인은 언젠가 자신의 이름으로 전장을 뒤흔들겠노라 결심했다. 조인의 첫 전장은 그리 화려하지 않았다. 갈 길이 멀고 전투는 끝없이 이어져야 했다. 그는 병졸들에게 항상 다정했으며 지휘관으로서 확실한 규율을 세워 군을 하나로 묶는 능력을 보였다. 조조의 종친이라는 허울뿐인 위세 대신 병사들과 피와 땀을 나누며 쌓아 올린 신뢰가 진짜 무기였다. 언젠가 이 무기로 전장을 평정할 수 있으리라는 믿음이 그의 눈동자에 담겨 있었다. 출정 마이너스 조조를 따라가다. 후한 말 황건적의 난이 터져 대륙이 혼란에 빠지자 각지의 군웅들은 제 목소리를 내기 위해 봉기하기 시작했다. 당대 혼란은 누군가에게는 공포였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도약대가 되었다. 조조는 이 혼란을 뚫고 세력을 확장하겠다는 결의를 품었고 조인은 이미 그의 뒤를 따르는 결심을 끝낸 상태였다. 조인은 청년기의 대부분을 조조의 곁에서 보냈다. 때로는 장막을 치고 야영지를 만드는 하찮은 일부터 때로는 장수를 따라 전투에 뛰어들거나 적의 첩보를 탐색하는 위험천만한 임무까지 그가 이토록 열정적으로 움직인 이유는 단 하나였다. 종친이라 불리는 것은 의미가 없었다. 오직 스스로의 의지를 증명하고 싶었다. 조조 역시 가문이 같다는 이유만으로 조인을 앞세우지는 않았다. 조조가 가장 중시한 것은 능력이었다. 그래서 더욱이 조인을 끊임없이 시험했고 때로는 평범한 병졸보다 더 힘든 일을 맡겼다. 군량 및 수송로를 확보하는 일, 동맹을 맺는 지방 세력들을 설득하는 일, 혹은 사소하나마 군 내부의 잦은 분쟁을 조용히 해결하는 일 등 겉으로 보기에 눈에 띄지 않는 고생이 그에게 맡겨졌다.
그러나 조인은 결코 불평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의 묵묵함과 성실함에서 오는 신뢰감을 느꼈고 그에게 마음을 열었다. 그는 자신의 장점을 정확히 알았다. 뛰어난 지략가라기보다는 무엇이 옳은가를 곧게 관철하고 움직이는 스타일이었다. 어떠한 지휘관은 장수답게 웅장하고 또 어떠한 지휘관은 병사 하나하나를 세심히 돌본다. 조인은 후자의 길을 택했고 이러한 태도가 훗날 군 전체를 하나로 묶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 끝없는 전장 마이너스 위나라의 기둥이 되다. 시간이 흘러 군웅할권은 더욱 거세졌다. 원소의 세력이 강성해지고 손권이 강동을 제패하던 시기, 유비 또한 여러 인재를 끌어모으고 있었다. 조조의 진영 내에서도 눈부신 인재들이 빛을 내고 있었다. 장료, 우금, 악진 등은 이미 대단한 무공을 보였고 순욱, 정욱, 가후와 같은 모사들은 하늘같은 지략을 뽐냈다. 그러나 조인은 뒤로 밀려나지 않았다. 그가 주로 수행한 전투는 적의 후방을 교란하거나 요충지를 지키는 식의 방어전이 많았다. 전면에서 적장과 장렬한 일합을 겨루는 모습이야말로 삼국지의 낭만이지만 실제 전장에서 더 중요한 것은 오히려 공급로와 도시방어였다. 병참이 무너지면 승리한 전투도 아무 소용이 없으며 대규모 침공이 닥쳐와도 성문 하나를 잘 지키지 못하면 모든 것이 끝장이다. 그렇게 조인은 방어와 수성에 있어 최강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다. 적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이 들리면 가장 먼저 성벽 위에 올라가 상황을 점검했고 화살이 빗발치면 앞장서서 방패를 들어 병사를 지켰다. 방어전은 심리전이기도 했다. 아, 저 위에는 조인이 있지 않은가? 적군 사이에서 그런 한마디가 오갈 정도로 그의 이름은 철벽과 동의어처럼 인식되기 시작했다. 늘 애정을 갖고 돌보던 병사들은 그런 그를 더욱 따랐고 함께 싸웠으며 함께 분투했다. 사람들은 조인의 군대하면 아군 사이에서는 안정과 든든함의 상징, 적군 사이에서는 저 성벽을 무너뜨리려면 얼마나 피를 흘려야 하나 하는 공포로 인식하기 시작했다. 조인의 부대에 맡기면 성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는 말이 삽시간에 퍼져나갔다. 이 시기 조조 진영에서는 장료와 조인을 양대 기둥이라 부를 정도였다. 공격에는 장료가, 방어에는 조인이. 사실 장료 또한 수비전에서 두각을 드러낸 적이 많고 조인 역시 때로는 과감한 기동전을 보여주기도 했다. 다만 전공을 그처럼 크게 드러내지는 않았을 뿐이다. 그는 자신을 과시하기보다 주어진 사명을 완수하는 데 집중했다.
형주 공방전 마이너스 철벽이라는 벼로. 그러던 중 가장 유명하게 회자되는 전투가 바로 형주 공방전이다. 후세에 기록되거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와중에 어느 순간부터 형주성이라 뭉뚱그려 불리지만 실제로는 조인에게 여러 차례 일어난 방어전 중 하나를 가리킨다. 결과적으로 조인은 몇 배나 많은 적의 군사에 맞서 철벽을 보여준 것으로 이름이 높아졌고 그때 붙은 벼로가 철벽이었다. 형주 공방전 당시의 상황은 실로 극단적이었다. 유비 진영 및 그를 돕던 여러 장수들이 형주를 탈환하려고 전력을 기울였다. 그 와중에 관우와 방덕 등 내로라 하는 장수들이 흡사사자처럼 포효하며 성벽을 향해 파고들었다. 그러나 성문은 열리지 않았다. 조인이 지키는 성 위에는 숱한 시체와 피의 흔적이 나뒹굴었고 온종일 뜨거운 해가 내리쬐어도 조인의 방패는 흔들리지 않았다. 포위된 성 안에서는 물자가 부족해지고 사기가 떨어지기 시작했다. 병사들 가운데 일부는 탈출하려고 시도하기도 했고 민간인들은 흐느끼고 있었다. 이때 조인은 자신의 병사들에게 우리는 반드시 살아남아야 한다는 명확한 희망과 기준을 제시했다. 그가 말한 희망은 막연한 구호가 아니었다. 이미 여러 차례 수많은 공성전을 겪으면서 쌓아온 노하우, 그리고 같은 전우들에 대한 믿음이 그 기저에 깔려 있었다. 그러나 드라마틱한 위기 또한 존재했다. 화공, 지뢰나 다름없는 폭파 공세, 심지어 내부를 잠식하려는 반란 기도까지. 성 안팎이 번갈아 흔들릴 때 조인은 모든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직접 병사를 이끌고 크리티컬 포인트를 방어했다. 어느 날 성벽 위에서 벼락 같은 비명이 들려왔다. 적의 대장금 무리가 사다리를 타고 올라온 것이다. 보초가 놀라 외쳤을 때 조인이 이미 활을 들고 있었다. 목표는 단 하나, 벼랑 끝에서 아군을 지켜내는 것. 조인은 그들 중 가장 앞선 자를 직접 쏘아 쓰러뜨린 뒤 칼을 뽑고 정면으로 대응했다. 결국 성벽에 올라선 적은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했다. 공방전은 길어졌고 사람들은 지쳐갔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초조해진 건 역설적이게도 적의 쪽이었다. 저들은 어떻게 해도 무너지지 않는가. 유비 진영의 장수들도 인내심을 잃고 간혹 대열이 흐트러지기도 했다. 이때 조조군의 지원이 도착했다. 그제서야 조인은 성문을 열고 역습을 감행, 완벽한 협공으로 적을 격퇴했다. 이 승리를 기점으로 조인은 철벽이라는 별칭과 함께 삼국 역사의 길이 남을 명장 반열에 올랐다.
정사와 연애 마이너스 가려진 진짜 모습. 그러나 훗날 나관중의 삼국지연의에서는 조인은 정사에 비해 덜 부각되는 캐릭터가 되었다. 실제 전적이나 위나라 진중에서 누렸던 명성에 비하면 약간 들러리처럼 묘사되는 경우가 많다. 물론 주요 전투에서 모습을 드러내긴 하나 그의 활약은 장료나 사마의 혹은 조조 자신에게 포커스가 맞춰지면서 살짝 가려졌다. 왜 그런 차이가 생겼을까? 우선 삼국지연의 자체가 촉한 유비 세력을 주인공처럼 그려내고 의의 화신인 관우, 장비 등이 돋보이는 서사를 택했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들과 자주 맞섰던 위나라 장수들은 자칫하면 반면교사나 희생양처럼 묘사되는 경향이 있다. 특히 관우가 하이라이트를 차지하는 회전에서 수성에 능한 조인은 상대적으로 빛을 받기 어려웠다. 하지만 역사는 기록으로 말한다. 진수의 삼국지 위서를 살펴보면 조인은 수많은 전투에서 요충지를 사수하고 적의 깊숙한 침투를 저지하는 큰 역할을 수행했다. 군량과 민심, 외부 동맹까지 촘촘히 관리해 위나라의 기둥이라 불릴 정도로 평가가 높았다. 그뿐만이 아니다. 조인은 인격적 면모도 훌륭하여 포로로 잡힌 적병에게도 인도적으로 대우했다는 일화가 전해진다. 즉 삼국지에서 가장 공격적인 전투 장면은 아니어도 결국 나라가 유지되는데 결정적 공헌을 한 인물이었다. 시대가 어떤 영웅을 애타게 부르거나 누군가를 저평가하려 할 때 가장 먼저 가려지는 이들은 대개 조인과 같은 인물들이었다. 그러나 그는 그런 명예욕이나 치장과는 거리가 멀었다. 전투 후에 아무 말 없이 자신의 상처를 치료하고 다시 훈련장으로 돌아가 병사들과 함께 기초훈련을 반복할 뿐이었다. 전장 밖 마이너스 잘 알려지지 않은 에피소드들. 흔히 알려지지 않은 조인의 일화 중에는 병사들의 생활을 물심양면 보살핀 이야기들이 있다. 어떤 해에는 기근이 들어 군량이 부족해졌을 때 자기 개인의 재산을 내놓아 백성을 구휼했다. 덕분에 식량 부족 사태가 큰 참사로 이어지지 않았고 백성들은 그에게 군인이자 아버지 같은 분이라며 감사해했다. 또 다른 에피소드로는 그는 큰 전투를 치르기 전에 항상 부대 내에 편지를 돌려 가족들에게 인사를 전하게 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소해 보이지만 이 편지가 주는 효과는 엄청났다. 가족을 기억하고 그리워하는 마음이 결국 더 큰 전투 의지와 긍정적인 사기에 연결되었다. 조인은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단지 땅이나 성이 아니라 그 안에서 살아갈 가족과 후손들이다라고 강조했다. 때론 사소한 부분에서도 통찰을 보였다. 군 마구간에 말이 너무 많아 폐사율이 높아지자 말 사육법을 개선하기 위해 현지 목동들을 직접 초빙해 조언을 구했다. 병사들이 휴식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훈련 일정을 재배치하고 필요 없는 의전 절차를 없애버렸다.
이런 일들이 누적되어 조인이 지휘하는 부대는 항상 편의와 효율 면에서 다른 부대보다 앞서 있었다. 군사적 위험뿐 아니라 사람에 대한 따스함과 실용적인 통찰까지. 이런 부분이 잘 드러나지 않았던 것은 그의 활약의 초점이 늘 방어에 맞춰졌고 남들처럼 극적인 승부처에서 화려하게 빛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뒤편에서 터지는 수많은 사소한 위험 요소들을 없앴기에 전투가 수월해졌다. 결과적으로 조인의 부대와 함께하는 전선은 수비뿐 아니라 공격 기동력조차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었다. 위기와 갈등 해결 마이너스 전장에서 얻은 교훈. 어느 전투에서나 마찬가지겠지만 위기에 직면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투지와 지혜 그리고 민심이었다. 조인은 이 세 가지를 두루 챙기는 인물이었다. 특히 민심을 다스린다는 것은 전쟁터에서 승패를 가르는 핵심 포인트다. 예컨대 조인은 형주나 양주 일대에서 수비를 맡았을 때 민간인들을 가능한 한 철저히 보호했다. 부득이하게 세금이나 병력을 징발해야 할 때도 그는 극도로 신중했다. 전쟁이란 것은 백성들을 위한 안정된 세상을 만들기 위함이지 그들을 희생시키기 위함이 아니다. 이런 말은 혼돈의 세상에선 다소 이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의 부대는 실제로 민가를 함부로 약탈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했고 그 덕분에 점령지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협력하여 군량을 비축해주거나 정보를 제공해주곤 했다. 또한 상하 간의 신뢰를 중시했다. 전투 중에는 예외적 상황이 많다. 상관이 갑작스레 어떤 명령을 내렸을 때 병사가 이해할 수 없더라도 즉각 따라야 할 때가 있다. 그럼에도 평소에 상관이 보여주는 진정성과 공정함을 체감한 병사들은 설령 납득이 가지 않더라도 따르게 된다. 그 결과 조인의 부대는 하나의 조직이 아니라 호흡을 같이 하는 생명체처럼 움직였다. 위기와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 역시 그러했다. 부하 장수나 관리들이 의견 충돌을 일으켜 다투면 어느 한쪽 편만을 드는 대신 명확한 논리와 근거로 중재했다. 때론 자존심 때문에 뒤로 숨기려는 정보나 감정적 자극을 조인은 집요하게 파고들어 갈등의 뿌리를 뽑았다. 병사들 사이에 앙금이 남는 일이 적었기에 그의 부대에서는 불필요한 내분이 거의 발생하지 않았다. 생애 말년과 유훈 마이너스 조용한 마침표. 삼국시대의 전쟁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조조가 세상을 떠나고 뒤를 이어 위나라의 황제 자리에 오른 조비, 그리고 조의 시기에도 조인은 계속 전장을 누볐다. 나이는 점점 들었지만 병사들을 독려하고 임무를 완수해야 한다는 의지는 여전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무리수를 두며 스스로를 혹사한 것은 아니었다. 그는 스스로 뒤에서 더 효율적인 수비체계를 구축하고 신진 장수들을 이끌어주는 위치로 조금씩 이동했다. 말년의 조인은 늘 짧은 말을 즐겨 썼다고 한다.
그는 장황한 말 대신 예비방비 사람 이 세 단어로 요약된 세 가지를 가장 강조했다. 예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미리 대비하라. 방비적의 공격과 내부 혼란에 대한 방어 태세를 게을리하지 말라. 사람, 결국 일을 이루는 것은 사람이다. 사람을 잃으면 아무것도 지킬 수 없다. 마지막 유훈을 남길 때 그는 어느 때건 나라를 지키는 것이 우선이며 백성은 나라를 이루는 기둥이다라는 말을 반복했다고 전한다. 일생을 전장과 함께 보냈지만 결국 그 중심에는 사람이 있었다. 이것이 그가 몸소 실천해온 모든 것의 핵심이었다. 조인의 죽음 뒤에 남겨진 것. 조인이 세상을 떠났을 때 그의 고향과 그가 지키던 지역 사람들은 모두 슬퍼했다. 전장에서는 철벽으로, 민간인들에게는 따뜻한 비호자로 기억된 사람이었다. 실제로 그는 전투에서 승리한 후에도 오랜 기간에 걸쳐 항복해온 적군을 재교육하거나 남겨진 자들의 생계를 돌보는 역할을 이어갔다. 그런 작은 실천들이 주변에 깊은 흔적을 남겼고 그를 존경하게 만든 요소였다. 장례식은 조용했으나 조정에서는 그를 잃은 아쉬움을 크게 표현했다. 장료와 함께 위나라의 쌍벽이라 칭송받던 명장 하나가 돌아갔으니 더 이상 그의 공백을 채울 만한 수비 전문가는 없다고들 수군댔다. 전장은 계속 이어졌지만 그가 남긴 진영의 조직력과 노하우 덕분에 위나라는 한동안 안정적으로 남쪽을 방어할 수 있었다. 바람이 말해주는 교훈. 돌이켜보면 후세 사람들이 삼국지를 논할 때 무장하면 떠오르는 이름은 여럿이다. 관우, 장비, 여포, 조운, 황충, 장료 등. 그러나 조인의 이름은 묘하게도 화려함 뒤에 가려져 있는 경우가 많다. 아마 대중적인 소설과 드라마, 게임들이 다채로운 공격형 영웅상을 그려낸 탓이리라. 하지만 방어 없는 공격은 무너지는 법이고 한번 무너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훨씬 힘들다. 조인이 몸소 증명해낸 것은 눈에 잘 드러나지 않더라도 내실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점이다. 그는 자신을 스스로 빛내기보다 맡은 일을 완수하여 주군과 백성에게 도움이 되고자 했다. 그리고 이는 비단 삼국시대뿐 아니라 현대의 조직과 사회에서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 전장이란 곳에서 수많은 인간사가 집약된다. 누군가는 속임수를 쓰고 누군가는 전면에 나서며 또 누군가는 뒤에서 모든 것을 지탱한다. 조인은 후자에 가까웠지만 그 후자라는 배경 없이는 앞자들이 자신의 빛을 낼 수 없었다. 그리고 그의 실제 업적은 결코 작지 않았다. 그가 받았던 철벽이라는 별칭은 단순한 전술적 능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를 쌓고 한 번 맡은 책임을 끝까지 지키며 위기의 순간에도 민심을 저버리지 않는 두터운 결의의 상징이었다.
어떤 천재 지략이나 초인적인 무예로 적장을 단숨에 베어 넘어뜨리는 장면보다도 어쩌면 이런 묵묵함과 끈기가 한 나라의 운명을 지켜낸 진짜 힘이 아닐까. 감동과 교훈을 마무리하며 조인의 일대기를 살피면 한 가지 진실이 선명해진다. 전쟁의 승리란 결코 한두 사람의 천재성이나 수백 번의 화려한 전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뒤에서 흔들리지 않는 기반을 마련해주는 수많은 이들이 있어야만 공격하는 자도 빛을 발할 수 있다. 조인은 그런 기반의 역할을 자임했다. 오랜 세월 전장을 누비면서도 명예에 취해 과욕을 부리지 않았고 바르지 못한 길로 빠지지도 않았다. 갈등이 생기면 솔직하게 맞섰고 병사들을 돌보며 제 삶을 아끼지 않았다. 스스로 철벽이 되어 나라와 백성을 지켰다. 그렇기에 그의 전성기와 은퇴 후 그리고 사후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이 그에게 보낸 존경은 결코 부풀려지지 않은 진실된 것이었다. 빛은 더 강한 빛이 있을 때 존재감이 발하지만 그림자는 빛이 사라지고서야 그 윤곽이 드러난다. 삼국지 역사에서 많은 이들은 장료나 관우, 제갈량처럼 극적인 서사를 구축했고 대중은 그 서사를 기억한다. 반면 조인은 그 그림자 뒤에서 묵묵히 성벽을 지켰다. 그러나 그가 존재하지 않았다면 삼국지라는 이야기 자체가 달라졌을 것이다. 수많은 장수가 살아남지 못했을 것이고 많은 전투가 다르게 흘러갔을 것이다. 남들은 모를지라도 그의 군을 경험한 사람들은 알고 있었다. 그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저 성에는 조인이 있다. 그러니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시간이 흐르고 흘러 전쟁은 역사책 속에만 남게 되었다. 그러나 위기와 갈등이 여전히 도사리는 인간 세상에서 조인이 보여준 태도는 오늘날까지도 귀감이 될 만하다. 화려한 영웅담은 아니어도 책임을 다하고 함께하는 이들을 진심으로 대하며 그 결과로 얻게 되는 공고한 신뢰의 힘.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철벽이자 한 시대를 견뎌낸 불멸의 무공이 아닐까. 위 이야기는 역사적 사실과 소설적 상상력을 결합한 것으로 정확한 사서 기록과는 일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국지의 영웅들을 입체적으로 바라보려는 시도로 조인의 가치를 다양한 각도에서 재조명해 보았습니다.